자고만 하니? 아니 이거 사람이었다고. 슈루루루루. 도발한다고. <놀람> 爸，我也要说话。

카카 밟았어. 아, 라이스. 야, 니 무슨 각이냐 이거? 저어지럽네또 나오는데? <laughs>

아타나지오 어, 이거 그 증권 거기에 또 있다. 나 아, 피가 없어. 좀 애매하긴 해. 아, 라탑 uh, 아, 나 뛰어 내리지 말걸 그냥. 아, 천천히 할 걸. 하고 나 같이 밀고. 내가 희생해야겠는데? 어, 그렇지, 갈아집니다. 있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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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있다. 거기 조인다. 억치 설치? 어, 억설? 억설? 너너 뭐야? 캐피. 어, 카피탕. 어떻게 하는지 알지? 그냥 바로 밑에다 연막 쏘면 되는 거 아니야? 아니 나한테 쏘면 안 되지. 그러니까 불은 무조건 그 돼지 냉장고 거기고 그 연막은 그 왼쪽이랑 오른쪽. 왼쪽 그. 그러니까 왼쪽 오른쪽 그양양 옆으로 그. 네, 양그 옆에 문으로. 양옆어문 손이자 어, 알겠죠? 어 나이스 사이더 냉장고 양쪽에다가 불 쏘고 양옆에다가 연막 이렇게 어, 하자 하자 어 지금 하자 불 불부터 연막부터. 연막부터 야 이러면 내가 내가 해야 되는 거 아니야 이러면? 두명 잡았어. 총명 설치고 시게해 그냥. 피아노 쪽에 한 명. 일번 플릭 봐줘. 게 보고 있어 이거. 일번 컷했어. 하나 더 있다. 어, 어, 오케이, 아 어? 아 어, 이거 조졌는데. 어디서로? 차라리 차라리 차라 <laughs> 안 됩니다. t h 왜이스래치죽었어

어, 랜덤으로 맞춰봐 안되겠다 이건 한 표씩 해아 이런 어단니라해약 어. 오케이 오케이 어 어? 약건단니라 어. 어. 오케이 오케이 와 어, 우리 팀 화합 잘 맞네 <laughs> 가보자고 합 자체도 아 오케이 1등상 <laughs> 당첨 <laughs> 1등 할수 있는데 굳이 투표로 1등 해버리니? <laughs> <laughs> 수 없겠지? 저다빙들도 왔어요. 어, 오케이. 여기 오케이, 야어 오케이, 여기 다 부쉈어. 아리쿠야 어떡하지? 내가 연막 막아줄 테니까 계단 피킹 할래 그러면. 그리고나발으면서갈게 d d 다이빙 다이빙 아 뒤에도 있다 와 d d 나이스 뭐야 아 총알 아코 늦었어? 아아니나 하나 나두명줄알았는아깝비 아, 왜 총알 1 7 발인 건데. w h created a bomb protect it but i think 이 자식아, 아니.